에그인헬 파스타 만들어 놓고 먹는 다이어트 식단. 안녕하세요, yoloria입니다. 만들어 놓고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 식단. 더 먹고 싶어도 배부른 에그인헬을 만들어 봅니다. 한 냄비 만들어서 일주일 나눠 먹어봐요. 아이들 방학해서 걱정인 분도 함께 만들어요. 샐러리를 잘라주세요. 3번 정도 나눠 먹을 양입니다. 미리 만들어서 드실 거라면 2배로 준비해주세요. 양파 4분의 1개 잘게 썰어줍니다. 잘게 다져주세요. 훈제 삼겹살 또는 소고기를 썰어줍니다. 3번 나눠 먹을 양이니 300g에서 600g 준비해주세요. 청양고추 1개 썰어줍니다. 아이와 함께 먹을 거라면 생략합니다. 버터 1스푼 또는 코코넛 오일 1스푼을 넣어주세요. 고기 먼저 볶아줍니다. 다진 마늘 반 스푼에서 1스푼 정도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가 살짝 투명해지면 샐러리를 넣고 볶아주세요. 향긋한 샐러리 향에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한 번에 만들어 냉장고에 넣고 꺼내 먹으려고 해요. 방울토마토 10알 또는 토마토 1개 잘라서 넣어주세요. 생략 가능한데 토마토를 넣으면 더 맛있고 또 더 배부릅니다. 무설탕 토마토 소스 200ml 넣어주세요. 볶은 재료와 골고루 섞어줍니다. 물 100ml 넣어주세요. 영상에는 빠졌습니다. 이제 푹 끓여주면 됩니다. 양송이 또는 새송이 버섯이 있으면 넣어주면 더 좋아요. 아이들이 방학을 하면 엄마의 고민은 아이 먹거리와 엄마의 다이어트입니다. 특히 직장맘은 더욱 비상입니다. 맛있고 배부르게 아이와 함께 먹을 수 있는 식단, 그리고 술안주도 되는 기특한 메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건강한 다이어트 중이니까 술은 피해요.
다이어트 식단, 중요한 건 먹는 양입니다. 아이 밥그릇이 제가 먹는 양이에요. 한 번 먹을 만큼 담아줍니다. 이 양을 줄이는 게 처음엔 저도 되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조금씩 한 수저씩 덜다 보니까 이렇게 아이 밥그릇 양이 한 끼 양만큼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먹을 양만큼만 끓여주세요. 중불에서 끓여줍니다. 저탄고지 식단인 분은 치즈 한 장 넣어주세요. 치즈를 녹여줍니다. 치즈가 녹으면 약불로 조절해주세요. 이제 에그인헬을 만듭니다. 계란 1개 살며시 넣어주세요. 노른자가 터지면 안 돼요. 뚜껑을 덮고 흰자만 익혀줍니다. 프라이팬 그대로 놓고 먹어도 괜찮지만 접시에 담아서 예쁘게 먹자고요. 어쨌든 먹는 양도 적으니 제대로 먹자고요. 저탄고지 식단 중이라면 파마산 치즈도 톡톡, 파슬리도 솔솔. 이제 노른자를 사르르. 고기, 샐러리, 양파, 계란, 토마토 함께 한 입. 노른자 안 익히는 게 에그인헬의 생명이에요. 주의점! 맛있다는 거 정말 맛있습니다. 자칫 방심하다가는 먹는 양이 늘어날 수 있어요. 배부르다 싶을 때 수저를 딱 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먹을 만큼만 담아 놓으세요. 그러면 좀 안심이 됩니다. 3일 정도는 냉장실, 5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드실 거라면 냉동실 보관 후 먹을 때 해동 후 끓여서 계란 하나 톡, 아이들은 파스타면 삶아서 소스에 볶아주면 끝! 에그인헬 소스로 만든 파스타 나왔습니다.
정말 맛있는 파스타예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파스타면은 밀가루와 달리 혈당 자극을 덜 한대요. 그래서 제가 샐러드에 지난번에 파스타를 삶아 넣은 바로 그 이유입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밀가루가 너무 먹고 싶거나 탄수화물이 먹고 싶을 때는 요 파스타면을 조금 삶아서 같이 드셔보세요. 아이들은 양껏 주셔도 됩니다. 미리 만들어 일주일은 물론 가족과 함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에그인헬 소스. 다이어트 식단으로는 이렇게 나눠 담아 놓으세요. 그리고 계란 넣고 데워 드세요. 도시락으로 준비한다면 계란은 반숙란으로 삶아 준비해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